여러분들 다들 학원 인스타 광고 하시나요? 이번에는 학원 인스타 광고 만들 때 원장님들이 피해야 할 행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원장님들이 직접 인스타용 광고를 만들고 실제 인스타란 공간에 돈을 들여서 광고를 하고 그 결과까지 함께 보면서 코칭을 하는 그런 과정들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말 여러 사례들을 반복적으로 살펴보게 되니까 원장님들의 실수하는 공통점들이 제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가장 큰 세 가지만 골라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원장님들이 하고 싶은 말을 광고에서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광고는요, 쉽게 얘기해서 상대를 꼬드겨서 나에게 관심을 갖게 하고 결국에는 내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가서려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해야 할까요? 대부분 사람들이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로 컨텐츠를 채웁니다. 근데 이것을 듣고 싶은 말로 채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이 귀를 기울입니다. 두 번째는요, 광고라고 해서 광고스럽게 이미지를 만들려고 한다는 겁니다. 원장님들이 머릿속에 광고? 광고의 모습은 이런 이런 모습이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프레임이 있나 봐요. 그래서 평소에는 매력적인 멋진 피드를 잘 올리시다가도 광고 이미지다 라고 하면 갑자기 막 인위적인 그런 작업들이 추가되면서 이건 뭐지 싶은 그런 광고스럽게 만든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내십니다. 물론 광고스럽게 만든 이미지가 더 효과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엄청난 프로모션을 해요. 돈을 엄청 써서 선물도 주고 팡팡 주고 막 무료 수업도 하고, 그래서 그 광고를 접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클릭하게 만드는 그런 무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 광고스러운 이미지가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입니다. 인스타 광고를 하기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었다면 제3자 입장에서 한번 내 광고를 살펴보세요. 나라면 이 이미지를 보고 뭐지? 하고 클릭을 할까? 라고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광고 속에서 설득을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광고에서 설득까지 되어서 구매까지 이루어진다 그러면 완전 thank you죠. 하지만 원장님들이 판매하는 교육이라는 서비스는요, 그렇게 광고로 바로 설득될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아니에요. 광고에서 바로 구매까지 가도록 설득하려고 하지 마세요.
광고는요, 내가 원하는 랜딩 페이지, 즉 클릭을 했을 때 유도되는 마지막 페이지, 랜딩 페이지로 고객을 끌고 오기 위한 일종의 중간 다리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즉, 클릭을 눌러서 더 자세히 보고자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바로 광고의 역할입니다. 설득이 아니라 클릭을 유도하기 위한 그런 광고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광고 속에서 설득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광고는요, 많이 해볼수록 늡니다. 원장님들의 광고 결과가 정말 다양해요. 이제 광고의 결과는 어느 정도 예측은 되는데 예측하기 어려운 광고의 결과도 많아서 정말 재미있습니다. 꾸준히 광고를 시도해보시는 원장님들은 곧 감을 잡으십니다. 그러면서 고객이 반응하고 실제 내가 어떤 랜딩 페이지로 유도를 할까라고 하면서 성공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실 광고는요, 이미지, 컨텐츠, 그리고 광고의 소재, 시기, 다양한 변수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각각의 변수에 따라서 결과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원장님만의 광고로 원장님이 실제 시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그 서로 다른 결과의 감은 원장님이 스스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 해보시는 게 왕도입니다. 인스타 광고요, 이게 뭔가 처음에 할 때는 뭔가 막 해외 결제도 일어나고 뭔가 광고를 내가 직접 한다 하면 되게 뭔가 특별할 것 같은데요. 해보면 정말 별거 아닙니다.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커피 주문하듯이 편히 정말 할 수가 있어요. 인스타 광고 여러분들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